예, 아, 대, 대한민국의 똥별 황중선 장군입니다. 정말 부끄럽습니다. 음, 정말 자기 각자의 위치에서 자기 몫을 다하는 그분들이 대한민국의 장군들이고 대한민국의 국회의원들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육이오 때 이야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여러분, 육이오 잘 아시죠? 이제 두 달 남았습니다. 우리는 유월 삼일 날 정말 육이오 전쟁과 같은 선악간의 영적 전쟁을 치러야 합니다. 유월 삼일이 무슨 날입니까? 예, 대통령 선거 날입니다. 여러분, 육이오가, 육이오에서 우리가 졌다면 하나님께서 특별한 방법으로 또 이승만 대통령이 통찰력을 가지고 맺어놓은 한미동맹이 없었더라면, 이승만 대통령의 결기가 없었더라면, 맥아더 장군의 인천 상륙작전이 없었더라면 지금 우리는 어떻게 했습니까? 예, 김정일, 김정은이 밑에서 북한하고 똑같이 살고 있습니다. 이런 사실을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모두 알아야 되고, 특히 대한민국의 크리스찬들이 알아야 됩니다. 어, 이거 좀 띄워보세요. 여러분, 육이오 크게 이야기하면은 이런 네 가지 단계를 밟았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여러분, 북한이 삼, 사 년에 걸친 엄청난 준비를 통해서, 그것도 스탈린과 모택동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당시에 우리 국군은 창설돼 가지고 경찰의 치안력 수준보다도 못했습니다. 그렇게 육이오를 당했습니다. 여러분, 미래를 대비하지 않고 항상 현재에 머물고 있거나 더더욱이 과거의 역사로부터 교훈을 받지 못하는 개인, 기업, 국가는 다 망하는 겁니다. 여러분, 불과, 불과 유월 이십오일 이후에 칠, 팔월 만에 구월 오일 정도까지 우리는 낙동강으로 그냥 밀려갔습니다. 그나마 이승만 대통령과 맥아더 장군의 특별한 교분에 의해서, 여러분, 어느 나라가 파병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 당시에 미군이, 일본에 있던 미군이 그렇게 빠르게 우리나라에 들어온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저는 자이툰에 이라크에 파병을 해봤습니다. 준비하는 데만 최소한 비전투부대를 파병하는데도 여러분 육 개월이 넘는 시간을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들어와서 그러한 유엔군과 특히 미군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낙동강 전선을 구월 오일까지 지탱하고 수 있었고, 인천 상륙작전을 맥아더 장군이 구상해서 구월 십오일 날 인천 상륙작전을 했습니다. 여러분, 낙동강 방어선을 우리가 지탱하지 못했으면 인천 상륙작전도 없었던 겁니다. 저는 곰곰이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낙동강 전선을 지키듯이 교두보를 확보하듯이 지켰던 것은 우리 전광훈 목사님과 광화문 세력이 길게는 전광훈 목사님은 이십 년 전부터 애국운동에 매진했지만 여러분 짧게는 칠 년, 특히 문재인 정권 오 년 동안에 이 교두보를 지키지 않았으면, 광화문을 지키지 않았으면, 국민들을 깨우치지 않았으면 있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동의하십니까? 그런데 왜 아직도 이것을 동의하지 못하고 생각지도 못하는 우리 정치인들, 보수파 국민들, 한국 교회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인천 상륙작전도 모든 참모들이 다 반대했습니다. 조수 간만의 차 이런 것 때문에 서해안은 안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맥아더 원수는 신앙심을 가지고 바로 그것이 모든 사람이 안 된다고 하는 것이 이것이다. 여러분, 저는 이번 계엄 사태에 윤석열 대통령이 얼마나 큰 신앙을 가지고 했는지 모르지만은 바로 이런 맥아더 장군과 같은 그런 마음이었다고 저는 봅니다. 예. 여러분, 계엄령 선포가 없었으면은 우리는 지금 나라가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고 앞에서 우리 연사들이 특히 김국선 선생님이 말한 대로 뭔지도 모르고 있다가 그냥 당했습니다. 계엄 선포가 있었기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이 처음에는 언론과 신문방송이 전혀 이야기를 안 하고 무슨 계엄이냐 이것만 갖고 방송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다 딸렸습니다. 그러나 우리 목사님은 십이월 칠일부터 계속해서 엄청난 집회를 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유튜버들을 후원해서 유튜버가 국민들을 깨웠습니다. 여러분, 이번 계엄령의 가장 큰 성과는 뭐냐? 우리가 우리나라의 피야 구분, 어떤 놈들이 아군이고 어떤 놈들이 적군인지 자세히 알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쟁을 하는 데 있어서 피야 구분이 안 되고 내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고 이런 것을 모르면 전쟁 못합니다. 이제 그것을 거의 다 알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천 상륙작전 이후 우리 서울을 수복하고 그해 십, 시월 십이월에 여러분 저 삼 단계인 초산까지 신의주까지 막 올라갔습니다. 통일될 줄 알았어요. 여러분, 그러나 만만치 않습니다. 녹록하지 않습니다. 사탄의 세력은 절대로 녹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중공군의 개입으로 우리는 그냥 밀려왔어요. 다시 서울을, 서울이 탈환됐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죽을 힘을 다해서 여러분 오십삼 년 칠월 휴전을 할 때는 그래, 그나마 서부전선은 그때 유엔군들, 미군을 비롯한 유엔군들이었어요. 동부전선은 우리 국군이 이승만 대통령의 아주 엄격한 명령으로 한 채의 땅이라도 더 올라가라. 그래서 동부전선이 올라가고 개성은 빼앗겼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보면서 여러분, 저는 꼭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모든 나라의 일은, 특히 우리나라, 여러분 지금 이십일 세기에 가장 선교국가이고 가장 하나님의 성령의 깃발이 꽂혀있다는 우리나라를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와 방법이 반드시 있습니다. 여러분, 인천 상륙작전으로 초산까지 갈 때 끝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광화문 애국 세력이 지금 낙동강 전선을 방어하고 있습니다. 교두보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자연인이 되었지만 육삼 대통령 선거 이전에 여러분 인천 상륙작전과 같은 그런 작전을 실행해야 된다고 봅니다. 여러분, 이승만 대통령과 맥아더 원수가 합한 것처럼 우리 전광훈 목사님과 광화문 세력이 합해야 된다고 봅니다.
여러분, 시편 이십이 편 이십팔 절에 모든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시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때와 방법을 믿어야 됩니다. 특히 여기 오신 분들 중에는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이 많을 줄 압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여러분, 우리의 상한 마음입니다. 우리의 애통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고 한국 교회가 회개하고 이 영적 싸움에 적극적으로 뛰어들 때 하나님의 마음이 움직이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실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주저할 때 있을 때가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참 속이 타 죽겠습니다. 왜 한국 교회가 이런 피하 간의 구분도 못하고, 여러분, 지금 공산주의 국가, 특히 북한에 교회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목사님들 있습니까? 없습니다. 우리 목사님이 벌써 몇십 년 전부터 외치고 계시는 예수한국 복음통일, 반드시 자유민주주의 체제로 통일해야겠다는 이 외침을 왜 한국교회 목사님들은 왜 외면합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왜 외면합니까? 왜 주저합니까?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닙니다. 이제 우리가 뛰어야 할 때입니다. 각자가 자기 맡은 직책에서 자기 맡은 달란트를 다 해야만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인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 일을 꼭 우리가 해내야 됩니다. 오늘 여기에 모신 것은 바로 이 일, 우리가 천만 가입, 그것을 하기 위해서, 다짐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그냥 식사 함께 하고 가시는 그거 안 됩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이 기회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기회가 저와 여러분이 지금까지 어떤 삶을 살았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잘 감당해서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그 사람들처럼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인정받고 하늘나라의 상급으로 보응받고 우리가, 우리 자손들이 신앙의 명가로 하나님 앞에 축복을 누리는 세계 제일, 제이의 국가로 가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봅니다. 이 일에 여러분 뛰어들어서 절대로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여기 왔다 그냥 가서 가만히 계시면은 그분은 한 달란트 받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기도원 삼백 명 사이에 들지 못하고 전부 두려워서 겁이 나서 개인 이유 때문에 경계심도 없이 집으로 돌아간 이만 이천 명 중에 들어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앞장서야 됩니다. 여기 부산, 경남, 우리 대국본, 우리 자유마을 대표님들이 앞장서야 됩니다. 거기에 힘을 합쳐주십시오. 감사합니다.